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형제들과 자신의 플레어가 전혀 다른 종류의 것이라는 걸 최근에 들어서야 알게 된 렌. 점점 더 심해지는 갈증과 갈피를 잡지 못하는 마음을 품은 채 강산과 호락을 맞아 배틀을 진행하게 됩니다. 강산과 호락은 집요하게 렌의 루시퍼만을 노리며 경기를 유리하게 이끌어갔는데요. 급기야 호락의 글라이드 라그나로크가 미끼가 되어서 렌의 리미트 브레이크까지 끌어낸 후 렌을 쓰러뜨린 후 있을 슈와의 결전을 위해서 체력을 최대한 아끼기 위해 루시퍼를 단숨에 잡을 수 있도록 공언해줍니다. 호락의 희생으로 체력을 온전한 채 슈와 1대1 배틀을 마음껏 즐길 수 있었던 강산. 두 사람의 배틀은 슈퍼킹 시리즈 전체를 통틀어도 가장 손꼽을 만한 명장면이 탄생하게 됐는데요. 한편 렌은 이 두 사람의 뜨거운 배틀을 보고 심경의 변화를 맞이하게 됩니다. 격렬했던 슈와 강산의 배틀은 강산의 스핀 피니시로 가까스로 마무리가 되었고요. 렌은 여태까지 없었던 자신의 마음속에 뜨거운 무언가의 감정이 솟구치는 걸 느낍니다. 아직 변화한 마음에 대해서 적응하지 못하고 있는 모양인데요. 다음 있을 49화의 예고편에서는 다음 있을 강산 호락팀과의 준결승에 대비해서 히카루를 제외하고 모두 의욕만 넘치는데요. 작전회의 도중 슈가가 짜는 작전마다 히카루가 글러먹었다고 자꾸 지워대는데요. 결국 형제들은 또 싸우게 됩니다. <laughs> 다음에서 바로 준결승전으로 이어질 모양인데요. 발키리와 하이페리온이 대치하는 모습이 보이고요. 형제들의 성장을 정말 대견하는 듯이 즐거워하는 호락과 강산. 글라이드 라그나로크가 소용돌이를 뿜어내며 질주하는데요. 발키리가 이 소용돌이의 뒤를 쫓으며 뭔가의 상승 효과를 받는 게 아닌가 싶어요. 날아오른 브레이브 발키리에 당황한 히카루. 대체 어떤 기술이기에 이렇게 당황하는 걸까요? 슈가가 흥분한 모습도 보이고요. 다음화 제목은 강함, 약함, 상관없어? 이렇게 읽는 게 맞나?